자, 이제 대칭이동 공부할게요. 대칭이동은 점하고 다르게 규칙이 한 가지로 통일되어 있어요. 그래서 외우기가 좀 쉬울 거예요. 자, 대칭이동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떤 점을 축 아니면 원점, 요 직선, 요거는 교과서에 없어서 안 배울 거지만 언급은 할게요. 자, 외우는 방법. X축에 대한 대칭이동은 Y좌표만 부호가 반대야. 자, 왜냐면 여기가 X축이고 여기 Y축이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1,2가 있는데 X축 대칭이동해라 이러면은 X축이 거울처럼 반대쪽으로 넘어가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X좌표는 똑같고 Y의 부호가 반대가 돼요. 1,2였지만 여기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아니죠. 1, 마이너스 2 해가지고 X축 대칭을 하면 Y만 부호가 반대야. 그럼 거꾸로 Y축 대칭을 하면 Y축 대칭은 Y축이 거울이어서 이쪽으로 가거든요. X좌표가 여기 있던 게 반대 부호고요. Y는 그대로. 그러니까 어느 축에 대칭 이동을 하면 그 반대께 부호가 반대 부호로 바뀌어요. 반면 원점은 둘 다 부호가 반대고요. Y는 X에 대한 대칭은 서로 자리를 바꾸면 돼요. 예를 들어서 2,4라는 걸 Y는 X 대칭해라 이러면 4,2가 되는 거예요. 얘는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칭을 하면, 자, 잠깐만, Y는 X 다시 한번 볼게요. 좀 위에 거 이렇게 돼서 요 점이 이렇게 가는 거고, Y는 마이너스 X는 이렇게 여기에 대한 거거든요. 그래서 X랑 Y랑 바꾸는데 부호까지 마이너스를 붙여서 바꾸면 돼요. 도형도 F가 붙고 는이 있으면 도형이라 그랬죠. 이 도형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요. X축 대칭은 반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Y축 대칭도 반대를, 원점 대칭은 자, 둘 다 반대 부호를 넣어서, 자, Y는 X는 X 대신에 Y 이걸 넣으면 돼요. 숫자 대신에 문자로 Y는 마이너스 X도 마이너스 붙이고 반대로. 점에 대한 대칭 이동은 안 배워요. 직선에 대한 대칭 이동도 안 배우고요. 자, 그럼 대칭 이동 문제 529번. 자, 규칙이 동일하니까 빨리빨리 나갈게요. Y축 대칭은 X만 부호를 반대로. 그래서 마이너스 10, Y는 그대로. 얘도 마찬가지로 자, 마이너스 2,3을 아이고 마이너스 2,3을 x축 대칭하고 y축 대칭하고 원점 대칭하고 사각형 넓이를 구해라. 문이 다 나와 있네. 4 곱하기 6 해서 24죠. 537번. 자, 도형의 방정식으로 왔네요. y축 대칭은 x만 반대로. 여기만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해서 뭐 x 앞에 양수로 만들고 싶다. 그럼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다음 541번. 원점 대칭을 하시오 돼 있죠? 그러면 y 앞에도 마이너스를 붙이고 x 앞에도 마이너스를 붙이고, 그러면 y는 정리하면 그 m은 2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럼 여기까지 나왔는데, 자, 2,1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대입해야겠죠. 4 되고요. 이렇게 y다 1로 안 났네. n은 3이 되겠다. 둘이 합치면은 5가 되겠죠. 다음 545번 문제 한번 볼게요. 545번. <clears throat> 원점 대칭하시오. 아, 그러면 둘 다 부호를 반대로. 마이너스 x, 그 다음 y도 마이너스 y. 자, 제곱은 두 개가 부호가 서로 반대면은 그냥 x 빼기 4제곱하고 전개한 게 똑같아요. 둘 다 부호가 똑같으면 똑같이 양수로 만드는 거랑도 괜찮고, 그래서 요게 정답 몇 번이냐? 4번이 되겠네요. 다음 548번. 자, 이것도 비슷해요. 원점 대칭 둘 다 부호 반대로. 아마도 여기는 다 풀을만 할 거예요. y축에 대칭하다 x 대신에 마이너스 x를 넣어야 돼요. 어차피 넣어서 제곱하니까 부호는 똑같아요. 마이너스 2x제곱, 여기만 마이너스 x. 555번. X축 대칭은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그럼 이거를 어떻게 계산하냐면 y는 하고 정리해주면 요게 되겠죠. 자, 559번.
Y는 x에 대칭하래요. 그러면 x랑 y 자리 바꿔야지. Y 대신 x 넣고 y 대신에는 x 넣고 여기는 y 넣고요. 여기는 x 넣고요. 0. 그 다음에 또 y축 대칭하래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y 대신에 마이너스 x 대신에 반대로 넣어야 되겠죠. 근데 어차피 여기는 부호만 반대로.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되겠네요. 자, 중심이 2,1이다. 자, 중심이 2,1이라고 하면요. 자, x 중심이 2니까 여기만 딱 봤을 때 우리 중심 찾을 때 어떻게 됐어요? 얘가 마이너스 4, 반대 부호 절반이었지? 그래서 b가 마이너스 4가 돼. 그리고 여기도 2가 돼야지, 마이너스 2가 돼야지 반대 부호 절반에서 중심이 1이 되죠? 그래서 AB가 다 나왔기 때문에 합치면 마이너스 6이 돼요. 자, 562번. 자, 10분 내로 끊으려고 하는데 x축에 대칭하면 y만 부호를 반대로, y축에 대칭, 그 다음에 y축에 대칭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x만 반대로. A만큼 이동해라. 마이너스 1 더하기 a, 마이너스 3 더하기 b. 그리고 또 원점 대칭해? 그러면 둘 다 부호만 반대로, 반대 부호로. 그랬더니 얘가 3이 되고 얘가 4가 되었더라. 그러면은 a가 마이너스 2고요. 그럼 b는 얼마가 돼야 되겠니? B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마이너스 3이 돼요. 복잡했네? 자, 똑같은 거니까 한번 생각해서 보고요. 568번. 자, 원점 대칭이 추가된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봐요. 571번. 자, 판별식을 써야 되는 문제인데요. 2차 함수가 접할 조건은 옛날에 좀 배우긴 했는데, 자, x축이 대칭 이동하니까 y 앞에 마이너스를 붙여요. 그럼 y는 마이너스 x제곱이거든요. Y축으로 a만큼 이동이야? 그러면은 y 대신에 반대로, 자, 얘, 즉 y는 마이너스 x제곱 넘어가면 얘가 얘하고 어떻게 된다? 접한다. 접할 조건은요, 판별식을 쓰면 돼요. Y 대신에, 자, y 대신에 x 빼기 1을 넣고요. 이항시켜요.
자, 는 0 되죠? 자, 이놈의 접할 조건은 해가 하나니까 교점, 이 둘의 교점이 하나이기 때문에 판별식을 쓰면 1 마이너스 AC. 자, 0이니까 자, 이항하면 마이너스 4분의 5가 되겠네요. 그래서 자, 얼마니? 2번이 되겠죠. 자, 574번도 여러분이 해보고요. 578번 하지 말라 그랬죠? 578번부터는 하지 말고요. 점것도 하지 말고요. 쭉 그쪽 좀 다 하지 마요. 뒤에 거는 이제 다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자, 589번 문제를 한번 볼게요. 589번은 자, 무슨 말이냐면요. 어떤 도형이 있어요. 그리고 이 도형이 있는데 이거를 자, A가 누구냐면 이게 F예요. 이게 F, X, Y 어떤 도형이 있는데 어떻게 한 거야? 자, 다음 물음에 답하려네. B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를 봐야 되는데요. 자, 이거는 거의 안 배울 수도 있는데, 이 점이 지금 2,0이었는데 여기가 지금 3,0. 점을 한번 따져보면 여기가 1,2, 1,3, 그 다음에 이거 잘 모르겠구만. 그런데 여기에 해당하는 게 지금 여기 이렇게 해당하겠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이동을 한 걸까? 1,3이니까 야, 이거 조금 많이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요. 여기가 지금 만약에 1,2로 갔다면, 여기가 지금 1,3으로 갔다면 여기가 x축으로 마이너스 1인데 이거는 마이너스 2란 말이야. 그러면 x축으로 이동한 거는 아니고요. 보니까 여기 x가 똑같죠? 여기는 지금 y가 똑같죠? 그러면 착안할 게 y는 x에 이렇게 대칭을 시켜요. Y는 x에 대칭을 시키면 요 점이 0,2가 되고 요 점은 0,3이 되거든요. 그리고 바로 1,2가 됐으니까 x축으로 얼만큼? 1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돼. 자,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참고만 해요. 이렇게 1,2가 되고요. 얘는 1,3이 됐다는 거야.
자, 그러면 뭐 A가 f, x, y는 0이었는데 그럼 B는 어떻게 되냐면요. 우선은 x, y 자리, y는 x 대칭을 시키죠. 이렇게 시킨 다음에 x 대신에 x 빼기 1을 넣은 거나 마찬가지죠. x축으로 1만큼이니까. 그래서 x 자리 대신에 x 빼기 1을 넣으면 요게 바로 b야. 근데 별로 보통 안 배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라는 걸까? 자, x, y는 그대로지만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그래서 x, y는 0 해놓고 y 대신에 마이너스를 붙이니까 x축 대칭을 해요. X축 대칭을 하면 y 앞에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어있는 식이 나와요. 그 다음엔요, x 대신에 x축으로 1만큼 이동해요. 그 다음에 y 대신에 얼마를 넣어야 되냐면 플러스 2니까, 자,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죠. 그래서 y 더하기 2를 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자, y축으로 이만큼만 평행 이동해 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f 반대로 쓰고, 자, 마이너스 하고 여기다가 y 빼기 1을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y 플러스 2가 되는 거거든. 와우. 그러니까는 규칙이 x축 대칭하고 이렇게 이동을 했다는 거가 돼요. 그러면은 그림에다가 이거를 그림에다가 표시를 해야 돼요. X축 대칭을 먼저 할게요. 자, 이거를 X축 대칭에 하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X축으로 1, Y축으로 2. 자, X축으로 한 칸, Y축으로 두 칸. 이렇게 되는 게 바로 C의 그래프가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참고만 해요. 학교 책에는 없어요. 자, 591번. 자, 이거는 또 이제 중요하게 나오기는 해요. 자, 2,3과 6,1이 있는데요. 어떤 점을 연결해야지 얘하고 얘가 최소가 되냐, 이런 뜻이야. 이렇게 연결해야 최소인지 아니면 이렇게 연결해야 최소인지를 정하는 건데요. 우리가 여기서는 대칭 성질을 이용해서 풀거든요. 대칭 성질을 이용해서, 자, 이 길이하고 같은 거는, 자, 한쪽 점을 X축에 대칭을 시켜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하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1번 길이랑 2번 길이를 합친 거는 1번 길이랑 요거 2번 요거 합친 거랑 똑같아. 이걸 대칭 이동시켰기 때문에 여기 점에서 이 둘을 이렇게 더한 거거든요. 그럼 X축에 있는 어떤 점을 연결해야 되냐면은 직선으로 연결을 이렇게 해가지고 꺾이지 않게 요 1번, 2번처럼 이렇게 꺾이면 여기서 이 점까지 가는 길이가 길어지죠. 그래서 꺾이지 않게 직선으로 연결한 거. 2,3과 대칭 이동시킨 6,-1 사이의 거리, 이 거리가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X축 위의 점이다 라고 하면은, 자, 어떤 두 점이 있는데 X축 위에 점 연결한 게 최소를 구해라 이러면은 이걸 X축에 대칭을 시켜서 원래 점하고 대칭된 점하고 거리를 구하면 최소값이 되고요. 509, 자, 그 다음에 Y축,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쪽을 대칭 이동시켜서 이렇게 직선 연결하면은 이 길이가 최소거리고요. Y축이나 다른 직선의 대칭이다. Y축이죠, 지금. Y축 같은 경우는 Y축에 대칭 이동시키면 돼요. 3,3 이렇게 이게 있는데 여기서 어떤 점을 연결해 최소냐 이러면 점 하나를 대칭 이동시켜요. 대칭 이동 점하고 원래 있던 점 둘의 직선 거리 구하는 공식 있죠. 루트에서 요걸 구하면 이게 최소 거리가 돼요. 자, 나머지도 자, 넓이 2등분은 중심 지나야 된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아무튼 열심히 풀어보도록.